신명기 십육 장. 아빕월을 지켜 여러분은 주님의 유월절을 기념해야 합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아빕월에 여러분을 이집트에서 구출해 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되면 주께서 친히 자신의 이름을 두실 곳으로 정하신 그곳으로 올라가서 양이나 소를 잡아서 주께 유월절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그때는 누룩을 넣은 빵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집트 땅에서 황급히 탈출할 때 누룩을 넣어서 부풀릴 사이도 없이 금방 구워서 먹었던 것처럼 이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워 먹어야 합니다. 이런 고난의 빵을 먹음으로써 여러분은 이집트에서 탈출하던 그때의 일을 평생토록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묵은 누룩은 모조리 폐기하고 이레 동안은 전국 어디에서도 누룩을 보관해 두어서는 안 됩니다. 또 유월절 첫날 저녁에 잡은 제물의 고기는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주면 안 됩니다. 주께서 주신 성읍이라고 해서 아무 데서나 자기 마을에서 유월절 짐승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주께서 성소로 지정하신 그곳으로 올라가서 여러분이 이집트를 떠났던 바로 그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무렵에 잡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의 성소에서 그 고기를 요리해서 먹고 다음날 아침에는 여러분의 장막으로 돌아가십시오. 엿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다시 성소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지도록 하십시오. 그날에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곡식을 추수하기 시작한 때로부터 칠 주를 계산하여 여러분은 주 하나님 앞에서 칠칠절의 절기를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논밭에 복을 내려주셔서 일 년 동안 수고하여 거둔 것인 만큼 자발적으로 감사 예물을 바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과 남녀 종들, 여러분의 마을에서 함께 사는 레위인들, 외국인들, 고아와 과부들까지 모두 함께 주께서 성소로 지정하실 그곳으로 올라가서 잔치를 즐기도록 하십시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시절을 기억하고 이 규정들을 잘 지켜 그대로 실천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타작하여 걷어들이고 또 포도주 틀에서 포도즙을 짜서 저장한 후에 일주일 동안 초막절을 지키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과 남녀 종들, 여러분의 마을에서 함께 사는 레위인들, 외국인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들과 더불어 잔치를 함께 즐기십시오. 주께서 성소로 지정하실 그곳으로 가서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베풀도록 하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셔서 많은 소출을 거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잔치를 열고 마음껏 감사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씩 주께서 성소로 지정하실 그곳으로 올라가서 주님의 얼굴을 뵈어야 합니다. 곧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는 반드시 성소로 올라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하지만 빈손으로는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따라 많든 적든 주께 예물을 가지고 가십시오. 주께서 주시는 땅에 들어가면 성읍마다 지파별로 재판관과 감독관들을 두어서 그들로 하여금 공정한 재판을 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법을 왜곡시켜서는 안 됩니다. 편파적으로 재판을 해서도 안 됩니다. 뇌물을 받으면 지혜로운 사람도 판단력이 흐려지고 의로운 사람도 바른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정의만을 따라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살아남아서 주께서 주시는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를 위하여 쌓는 제단 곁에는 아세라 목상을 세워두면 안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석상도 세워서는 안 됩니다. 십칠 장. 여러분은 병들었거나 불구되어서 흠 있는 소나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가증스럽게 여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어느 성읍에서든지 주께서 악하게 보시는 일을 저질러서 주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거나 또는 해나 달이나 별을 숭배하는 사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소문이 들리거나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그것이 사실인지 정확하게 조사해야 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안에서 누군가 정말로 그토록 가증스러운 짓을 저질렀다면 그런 짓을 저지른 남자나 여자는 성문 밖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을 때만 죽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죽일 수 없습니다. 사형수를 처형할 때는 증인들이 가장 먼저 돌을 던지고 이어서 모든 백성이 다 같이 돌을 던져 죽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우상을 섬기는 악의 뿌리를 뽑아 없애야 합니다. 여러분 사이에 살인이나 다툼이나 분쟁이 일어났는데 판결을 내리기가 곤란한 경우에는 그 문제를 가지고 주께서 지정해 놓으신 장소로 가도록 하십시오. 그곳에 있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나 직무를 맡고 있는 재판관들에게 판결을 내려주도록 요청하면 그들이 판결을 내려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내려진 결정에 따라야 합니다. 그들이 여러분에게 지시한 것은 무엇이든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 그들이 여러분에게 지시하는 명령이나 판결은 모두 그대로 따르도록 하십시오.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벗어나지 말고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 주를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관의 판결을 무시하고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죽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온 백성이 그런 소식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고 다시는 재판 결과를 무시하는 일이 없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곳을 차지하고 살다 보면 여러분은 주변의 다른 민족들처럼 왕을 세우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친히 뽑아주시는 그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동족이 아닌 외국인을 왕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왕은 자기 자신을 위해 말을 많이 보유해서도 안 되고 말을 많이 갖기 위해 백성을 이집트로 보내는 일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이집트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금지하셨습니다. 왕은 또 아내를 많이 두어서도 안 됩니다. 아내를 많이 거느리면 왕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됩니다. 또 왕은 자기를 위하여 은과 금을 너무 많이 쌓아두어도 안 됩니다. 왕위에 오른 사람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보관하고 있는 율법책을 베껴다가 항상 가까운 곳에 두고 평생 동안 읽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왕은 주를 경외하는 법을 배우고 또한 이 율법책의 모든 말씀과 규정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왕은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신의 동족을 얕잡아 보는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며 주님의 명령에서 좌로나 우로 벗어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왕과 그의 자손들이 오래도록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십팔 장 제사장 일을 맡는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과는 달리 땅을 유산으로 나누어 받지 못합니다. 제사장들은 주께 바쳐지는 제물을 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유산으로 땅을 나누어 받지 않는 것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가 곧 그들의 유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소나 양을 주께 선물로 바치면 제사장은 그 제물을 바친 사람에게 그 제물의 앞다리 하나와 두 턱과 내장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즙, 기름, 처음 깎은 양털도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 가운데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여 그들로 하여금 자손 대대로 성전에서 주를 섬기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읍들 중 어디서 살든 레위 사람들은 원하기만 하면 주께서 지정하신 성소로 찾아가서 이미 그 성소에서 봉사하고 있는 다른 자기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그도 역시 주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에게는 성소에 있는 다른 레위인들과 똑같이 제물의 몫을 나누어 받을 권리가 있게 됩니다.
물려받은 가산을 팔아서 받은 돈이 그에게 따로 있더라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재물을 나눔에 있어 그 사람도 당연히 한 몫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의 민족들이 행하는 가증스러운 풍속을 본받지 마십시오. 여러분 중에는 아들이나 딸을 불태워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점쟁이나 무당이나 박수에게 점치는 사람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문을 외는 자나 죽은 사람의 넋을 불러내는 자에게 자기 인생의 일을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께서 크게 미워하실 것입니다. 그 땅에 사는 백성이 바로 그런 짓을 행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러분 앞에서 쫓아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온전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쫓아낼 민족들은 점쟁이나 무당의 말을 듣지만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그런 방식으로 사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주께서는 여러분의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께서 세워주신 예언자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호렙산에서 모였을 때 여러분이 주께 간구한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다시는 우리 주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해 주시고 다시는 큰 불을 보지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죽을 것만 같습니다. 그때 주께서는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말이 옳다. 내가 그들의 종족 가운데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그 예언자의 입을 통하여 내가 그들에게 말하겠다. 내가 예언자에게 명령하면 그가 그들에게 그대로 전하도록 하겠다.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때에 누구든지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벌을 내릴 것이다. 또 어떤 예언자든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는데 제멋대로 내 이름을 세우고 말하거나 혹은 다른 신들의 이름을 내세우며 말한다면 그 예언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 말이 주께서 명하신 말씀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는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언자가 주의 이름으로 선포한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주께서 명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제 멋대로 예언을 한 것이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십구 장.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는 땅에서 여러분이 거기 살고 있는 민족들을 몰아내고 그들의 성읍에 정착하여 살게 될 때 여러분은 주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게 하실 성읍들 가운데 새 성읍을 골라 도피성으로 따로 정해 놓도록 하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땅을 세 구역으로 구분하고 구역마다 도피성을 정해놓고 길을 잘 닦아서 살인을 한 사람은 누구라도 그곳으로 도피할 수 있게 하십시오. 본래 원한이 없는데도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는 누구든지 그곳으로 도피하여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웃과 함께 나무를 베러 숲에 갔다가 도끼를 휘두르며 나무를 찍던 중 도끼 머리가 우연히 자루에서 빠져나가 그의 이웃을 죽였을 경우 그 사람은 가까운 도피성으로 피하면 살 수 있습니다. 그는 본래 이웃에게 원한이 없었기 때문에 사형을 당할 이유가 없지만 죽은 자의 친족이 홧김에 그 살인자를 뒤쫓아가서 그가 도피성에 이르기 전까지 그를 붙잡아 쳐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은 도피성을 너무 먼 곳에 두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새 성읍을 따로 떨어지게 지정해 두라고 한 것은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여러분의 영토를 넓혀 주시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모두 여러분에게 주실 때에는 새 성읍으로는 도피성이 부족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한 이 모든 계명을 여러분이 잘 지키고 주를 사랑하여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여러분은 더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본래의 새 도피성에 다시 세 개의 도피성을 더 지정하도록 하십시오. 그럼으로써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에서 죄 없이 피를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원한을 품고 기회를 노리고 있던 중 그에게 달려들어 일부러 쳐 죽인 다음 도피성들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했다면 그가 사는 마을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어 도피성에서 그를 붙잡아다가 복수하려는 사람에게 넘겨주어 그를 죽이게 해야 합니다. 그런 살인자를 불쌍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는 죄악이 이스라엘 안에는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평안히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땅에서 여러분이 살게 될 때에 어느 누구든지 자기 땅을 넓히려고 여러분의 조상이 이미 세워놓은 이웃 사이의 경계석을 옮겨서는 안 됩니다. 누가 무슨 죄를 저질렀든 한 사람만의 증언으로는 유죄 판결을 내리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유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죄를 덮어 씌우려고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가 있을 경우 당사자인 두 사람은 주께서 계시는 성소로 나가서 재판장이나 담당 재판관들에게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재판관들은 철저하게 조사한 다음 누구든 거짓으로 증언을 한 것이 밝혀지게 되면 그가 자기 동족에게 입히려고 했던 바로 그 형벌을 그에게 내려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 사이에서 악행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거짓 증인이 처벌된 소식을 온 이스라엘에 알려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들 두려워하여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거짓 증인을 불쌍히 여기면 안 됩니다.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응징해야 합니다. 아멘.
신약전서 마가복음 십일 장. 예수 일행이 예루살렘에 거의 다 와서 올리브산 근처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였다. 예수께서 두 제자를 먼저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너희 둘은 너희들 앞에 보이는 마을로 들어가라. 마을에 들어서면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풀어 이리로 끌고 오너라. 만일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묻거든 우리 주님께서 잠시 쓰시겠답니다. 쓰신 다음에는 곧장 다시 돌려보내 주실 것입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두 제자가 마을 어귀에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가 집 앞 길가에 매어 있었다. 그래서 매듭을 풀고 있는데 거기 서 있던 사람들이 물었다. 왜 나귀를 풀고 있는 거요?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했다. 그랬더니 그들이 그렇게 하시오 하고 허락하였다. 제자들이 새끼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 등 위에 얹어 놓자 예수께서 올라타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 길 위에 펴놓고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아놓기도 했다. 앞장선 사람들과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모두 다 한 목소리로 외쳤다. 호산나, 복되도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여. 복되도다 장차 임할 우리의 조상 다윗의 나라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도 호산나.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께서는 성전으로 들어가셨다. 거기서 주변 모든 것을 둘러보신 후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열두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돌아가셨다. 이튿날 아침 예수 일행이 베다니를 떠나올 때 예수께서 배고픔을 느끼셨다. 그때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멀지 않은 곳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께서는 혹시 따먹을 열매가 달려 있을까 싶어 가까이 가셨다. 그러나 온통 잎사귀뿐이고 아무 열매가 없었다. 무화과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 저주하셨다. 이제 다시는 누구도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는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제자들도 모두 이 말씀을 들었다. 예수 일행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예수께서는 성전으로 가셔서 성전 뜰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전부 내쫓으셨다. 돈 바꾸어 주는 자들의 탁자와 비둘기 장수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 그리하여 어느 누구도 물건을 들고 성전 뜰을 지나다니는 일이 없게 하셨다. 그런 후 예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며 말씀하셨다. 성경에 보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런데 당신들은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소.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은 예수께서 이런 말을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없애버릴 수 있을지 방도를 찾기 시작했다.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예수가 두려웠던 것이다. 밤이 되자 예수 일행은 다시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셨다. 다음날 이른 아침 예수 일행은 길을 지나다가 어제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자 베드로가 어제의 일을 기억해 내고는 말했다. 보십시오, 선생님. 선생님께서 저주하신 저 무화과 나무가 바싹 말라버렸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만일 너희가 이 산더러 저 바다로 빠져라 하고 말하면서 마음에 한 점 의심도 품지 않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으면 정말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내 말을 잘 새겨 들어라. 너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정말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나 기도할 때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그를 용서하여라. 그래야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만일 너희가 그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 일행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뜰을 거닐고 계셨는데 대제사장과 율법 교사와 장로들이 와서 예수께 따져 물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그런 일을 했소? 누가 당신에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당신들에게 한 가지 묻겠소. 당신들이 내 질문에 대답하면 나도 말해 주겠소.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셨소? 아니면 사람이 보냈소? 그들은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대답하면 그러면 왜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느냐고 하겠지. 만일 사람이 보낸 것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지가 두렵다. 모두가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낸 예언자로 굳게 믿고 있지 않은가. 그들은 의논 끝에 이렇게 대답했다. 우리로서는 알 수 없소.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당신들에게 대답하지 않겠소. 아멘.